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내게 없으면서 당신은 어떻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나를 3번 속였습니다. 당신의 강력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당신은 내게 말해주지 않고 있어요. 그녀가 매일 졸라서 삼손의 마음은 죽을 정도로 괴로웠습니다. 그리하여 삼손은 들릴라에게 그의 마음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내 머리엔 면도칼을 댄 적이 없소. 나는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 사람이었기 때문이요. 만약 내 머리를 깎아버리면 나는 힘이 빠져서 다른 사람처럼 약해진다오. 그가 마음을 다 털어놓은 것을 들릴라가 알았습니다. 그녀는 블레셋 군주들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습니다. 이번 한 번 더 오십시오. 그가 마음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군주들이 그들의 손에 은을 들고 그녀에게 왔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자기 무릎 위에 잠들게 하고 사람 하나를 불러서 7가닥으로 땋은 그의 머리카락을 깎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를 괴롭게 해보고 그의 힘이 떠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들릴라가 말했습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어요. 그가 잠에서 깨어나 말했습니다. 내가 이전처럼 나가서 무찔러 버리겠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서 떠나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서 눈을 뽑아내고 그를 가사로 데려갔습니다. 그들은 그를 청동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나 머리카락이 깎이고 난 후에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을 반복적으로 행하며 이방 여인을 가까이 했던 삼손은 또 한 번 그 여인 때문에 괴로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줄타기 하듯 아슬아슬한 들릴라와의 결코 가볍지 않은 실랑이 끝에 삼손은 결국 자신의 힘의 비밀을 들릴라에게 알려주고 말았습니다. 삼손이 가진 힘의 비밀은 바로 머리카락에 있었습니다.
나실인이 칼을 머리카락에 대지 말아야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구별의 표시로 그렇게 정하신 규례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나실인으로 구별하시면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하시려는 크신 섭리 속에 삼손을 힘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별의 표시인 머리카락이 칼에 잘려나갔다는 것은 곧 삼손이 나실인으로서의 규례를 어기게 되었다는 것이고, 이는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었기에 결국 삼손은 그 힘을 잃어버렸고 블레셋 사람들의 포로가 되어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곧 말씀의 자리를 떠난 사람에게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직 그분의 말씀의 순종과 경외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경계를 말씀의 테두리 안에 둘 때, 그때가 가장 능력 있을 때입니다.
주여 내 구원자이신 주님께 부르짖으니 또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대전의 영혼 내 생명 곤란하며 약합니다.